어때? 좀 멋있었죠? 약간 어때요?
예, 예.
어, 약간 지금 이런 이런 느낌. 대형 트럭을 다 그렇게 생겼으니까 감흥이 없었잖아요.
아, 근데 이거.
멋있다! 이런 혼소리도 이렇게 멋있는 거야. 그리고 미들십 스포츠카는 이렇게 뒤에서 엔진을 보잖아요. 나는 이 덤프 이거 시프트를 보는 거야. 어때? 트러커분들한테 이 트럭은요, 삶이야, 인생이야, 집이야, 자동차야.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리입니다. Autobot, I'm Optimus Prime.
솔님, 그런 목소리로 하시면 안 됩니다.
네, 다시 할게요. Autobot, I'm Optimus Prime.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트랜스포머에서 튀어나올 것 같은 바로 더 뉴 엑시언트입니다.
이게 사실 육 년 만에 출시된 거잖아요. 근데 엄청 멋있어졌죠?
외관 디자인만 보면 사실 풀 체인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은 이 차량은 powertrain은 똑같은 페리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페페페페리입니다. 이 가격이 말이 돼? 비교할 게 뭐가 있어? 여기가 최저가인데 신차 검수, 최상급 선택, 유리막 코팅, 피피에프, 유리 발수 코팅, 가죽 코팅까지 이 모든 걸 다 드려요. 견적 상담은 고정 댓글에 클릭 클릭! 제 싼타페가 H가 너무 많다고 사람들이 조금 욕을 했었잖아요. 근데 잠깐 멀리 가봐봐요. 여기 보시면 여기 H, 여기 이렇게 가로로 하면 여기가 이렇게 H거든요.
뭔가 은색 띠 같은 게 하나가 들어갔는데 이걸 정면에서 바라보면 살짝 H 느낌이 나긴 납니다.
이렇게 숨긴 거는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실 줄 알았어요. 아빠 나 잘했어?
그리고 엑시언트 프로 같은 경우는 벌집 모양의 그릴이 적용이 됐었잖아요.
그게 조금 그냥 대형 트럭을 다 그렇게 생겼으니까 감흥이 없었잖아요.
아, 근데 이거
멋있다! 이런 혼소리도 이렇게 멋있는 거야. 이 상용 트럭에서 맏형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 그릴의 디자인 자체는 어떻게 보세요?
이거 완전 브이브이잖아요. V. 그리고 H.
이게 방패가 마치 앞에 있는 것처럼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그릴 패턴도 약간 그랜저의 느낌이 살짝 나요.
어어. 살짝 팰리세이드. 이거 봐봐, 팰리세이드.
아니, 팰리세이드에도 디알엘이 약간 이런 식으로 들어왔잖아요.
근데 저는 팰리세이드에서 디알엘이 진짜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
대부분 트럭 디자인들 보면 비슷비슷하잖아요.
어, 그리고 이렇게 좋은 엘이디 안 들어간다?
그런데 이제는 멀리서 보면 딱 엑시언트 트럭이다 라는 거를 딱 알 수가 있고, 기존에 같은 경우는 프로젝션 타입의 헤드라이트가 아니었거든요.
또 엠에프알 타입이었죠?
그래가지고 약간 올드한 느낌이 있었어.
그 반사판 다 보이는 거 이렇게.
근데 이번엔 어떻게 바뀌었어요? 이제는 프로젝션 타입으로 바뀌면서 진짜 헤드라이트를 너무나 잘 숨겨놨어.
근데 이거 완전 기본에도 들어가는 거잖아요.
아이, 그럼요.
나는 또 낮은 트림에는 프로젝션 타입 안 들어가는 줄 알고.
그러면 깜빡이를 살짝 보여드려야 되죠.
당연하죠.
와, 깜빡이 시인성 보소.
나는 이렇게 세 개가 다 들어올 줄 몰랐다.
이 정도로 하면 진짜 차가 뒤에 있을 때 너무나 잘 보일 것 같아요. 근데 솔님, 사이드에 있는 거는 또 벌브네.
왜, 왜? 뭐 이것까지 엘이디 넣어달라는 거야?
아,
그러면 현대는 도대체 뭐 먹고 장사해요?
아 근데 저건 조금 아쉽긴 하네.
아, 뭐가 아쉬워.
<laughs>
일로 와봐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리고 이거 보세요. 절대 대형 트럭에서는 없었던 레이더가.
기존에도 레이더는 있었어요.
근데 이만한 좋은 기능은 없었을걸요?
예전에는 자동차만 감지했다면 이제는 자동차나 사람까지 모두 다 감지할 수가 있어서
어, 요즘에는 킥보드도 있고, 그리고 자전거도 있고, 그리고 제가 사실 에스 육육공을 타고 다니면서 얘가 감지를 못할 때가 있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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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그래서 내가 너무 무서웠거든요.
차가 너무 낮아가지고 트럭들이 잘 못 보더라고요.
근데 이젠 더 뉴 엑시언트는 오케이.
기존에는 사십 킬로미터 이상에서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작동했다면 이제는 stop and go까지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트러커분들이 에이다스를 안 쓰던 거였구나.
어, 그렇죠.
그리고 이거 봐봐요. 신형 엠블럼 들어갔잖아요.
이거 보여드리려면 발판을 밟고 올라가셔야죠.
아, 그쵸, 그쵸. 아, 아, 여긴가? 야, 여기 있네.
예, 거기 손잡이를 쭉 당겨보세요.
여기. 잠시만요.
왜 안 되지? 어, 이렇게 살짝 앉아서 쉬실 수도 있고요.
어, 감사합니다.
요게 심지어 컵홀더까지 마련이 양쪽으로 다 돼 있어요.
맞아, 그래서 두 개 먹으라고.
와, 근데 이렇게 앉아있을 때 차가 진짜 크긴 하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비가 온다. 그럼 어떻게 될까? 봐봐.
비가 오면? 비 오면 어떻게 하시려고요? 비가 왔을 때 어떻게 한다고요?
비가 오면은 여기서 이렇게.
어닝이에요?
어, 얘가 어닝처럼 이렇게 펼쳐준 다음에 여기서 낭만 있게 안녕하세요.
소나기 주인공이신가요?
어, 어, 이 오빠 유부남이야.
이렇게 앉아서 진짜 어닝을 <laughs> 펼칠 수가 있어서 이건 좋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손잡이도 있다요.
경정비할 때 이렇게 하시면 되고 닫을 때도 좀 편합니다.
저처럼 약간 연약한 사람들은 이거 없으면 못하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여기에 카메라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얘가 가끔 벌레가 붙을 때도 있고 좀 더러워질 때가 있잖아요.
어, 그렇죠.
그럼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가는 거지.
아, 올라가서 닦는 거구나.
이렇게 닦아주고 요런데, 요런데 잘 안 닦이거든요.
근데 솔님 말씀대로 저 카메라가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이번에 에이치디에이까지 그냥 승용차처럼 차로 유지 보조가 돼요.
그러면 진짜 완전 큰 팰리세이드가 맞았네.
그러니까 원래는 센터링 기능까지는 안 되고 그냥 레인 어시스트 기능 정도만 됐었는데, 어, 어, 근데 이제는 중앙까지 유지를 해주는 거야.
어어. 이렇게 쳐주는 거, 쳐주는 거? 근데 이거 진짜 올라가도 되는 거 맞아요?
맞아요.
<coughs> 좀 멀리 좀 가봐요. 이게 워낙 크다 보니까 저 위에 보이세요?
예, 예. 아, 저 roof visor?
저게 완전 디자인이 바뀌었잖아요.
Roof visor의 디자인 자체가 그냥 딱 roof visor다 라고 생겼었는데, 근데 이 roof visor의 디자인이 기존 트럭과는 좀 다르게 생기긴 했어요.
완전 지금 포인트 되죠?
그러니까 뭔가 밑에 있는 데이라이트랑 연결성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저게 완전 눈부심 방지에다가 햇빛 가리개잖아요.
그렇죠.
근데 난 더 예쁜 게 저 데이라이트. 나는 저거 발견 못했다 처음에?
그러니까 잘 숨겨놨어요, 어쨌든.
어, 예쁘죠? 대형 트럭인데 여기 볼륨감 보세요. 여기 보여요?
여기 이렇게.
대부분 트럭 같은 경우는 side deflector라고 해가지고 약간 윙처럼 생긴 게 달려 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대부분 많이 깨진대요. 왜냐면 사고가 날 때가 많으니까.
맞아요. 코너 돌 때 상당히 그쪽이 많이 부딪히기도 하고 디자인적으로도 예쁘지 않았는데 이번엔 어떻게 바뀐 거예요?
이번에 봐봐, 볼륨감이 있어가지고 나는 이 더 뉴 엑시언트가 트럭계 포르쉐. 여기 현대 행사인데 트럭계 포르쉐.
테슬라 세미 트럭 같은 경우도 이렇게 라운드지게 디자인이 돼서 동력 성능을 높여서 연비까지 좋아지게 만들었거든요.
어. 근데 세미트럭은 아직 잘 모르겠어. 얘는 나온 지가 얼마나 됐는데 그만큼 안정성이나 신뢰성이 있다는 뜻이잖아요.
아, 예, 알겠어요. 그리고 한번 side view 한번 볼까요?
side view에서 제일 많이 바뀐 게 있어요.
뭐요, 뭐요? 아, 디지털 사이드 미러?
저거 없었잖아.
디지털 사이드 미러 사실은 해외 트럭 브랜드 같은 경우는 진작에 나왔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되게 보수적이잖아. 안전하고 또 안전하고 안전해야지만 이렇게 내놓을 수 있는 거잖아요.
아, 솔님, 사실 사각지대를 확실하게 표현하는 거는 더 디지털 사이드 미러인데 안전을 위해서라면 미리 나왔어야 돼요.
아, 그러니까 조금 늦었는데 지금이라도 들어온 게 어디야? <laughs>
근데 볼보의 디지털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는 접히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접히진 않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볼보랑 벤츠보다는 확실히 짧아가지고 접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오, 맞아요. 벤츠 같은 게 엄청 길게 빠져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화각을 좀 많이 줘가지고 좀 짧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지붕이 있어서 비가 와도 오염되지 않을 수도 있겠다.
아, 각도를 많이 줘가지고 괜찮게 만들었네요.
그리고 대형 트럭에는 절대 빠질 수 없는 게 있잖아요. 크롬 휠. 이게 진짜 이 짜세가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아, 이 스틸 휠 자체가 정말로 반짝거려서 예쁜데 일 축에는 지금 미쉐린 타이어가 적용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식 엑시언트 프로부터 뭐가 들어간지 알아요? 일 축에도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요.
그래서 내가 아까 전에 보니까는 키로도 얘 앞에 이렇게 들었다 내렸다, 뒤쪽도 들었다 내렸다 할 수 있는 거야.
아무래도 짐 무게에 따라서 에어 서스펜션을 조절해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니까요. 제가 조금 이따 키도 보여드릴게요. 에어서스도 이렇게 올리고 어, 이렇게 올리고.
솔님, 근데 저 뒤에 있는 공간은 뭐죠?
당연히 외부 사물함이죠.
안전을 위해서 저걸 한번 하고 여기 안에서 한번 여셔야 돼요.
여기 있다. 이렇게.
그렇지.
근데 엄청나게 깊어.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베드 있잖아요. 그 베드 아래쪽 공간이랑 연결이 되는 거예요.
네. 어, 그리고 여기 소화기도 당연히 있고요.
여기도 있고 반대쪽에도 똑같이 구멍이 있습니다.
근데 피디님, 이거 뭔지 알아요?
몰라요?
이거 레이더.
이게 레이더야?
어, 근데 여기는 운전자석이 아니라 조수석이잖아요. 그래서 더 사각지대가 많단 말이야. 그래서 레이더가 두 개.
근데 운전좌석은요?
운전자석은 하나. 그러니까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그리고 솔님 옆에 기름통 보시면 엄청나게 크죠 또.
디젤인데 이거 아시죠? 한 번 넣으면 진짜 몇십만 원 그냥 깨지는 거.
이게 오백 리터급 연료 탱크고, 많은 분들이 powertrain 또 가장 궁금해 하시잖아요.
Powertrain은 똑같은데 굳이 말할 필요가 있을까요? <laughs> 오백사십 마력.
맞아요. 친환경 유로 식스 엘 엔진이 들어가 있고, 그래도 토크는 이백팔십오 킬로그램 퍼 미터 해가지고 토크만큼은 정말로 좋다.
역시 맏형다운 모습 아닙니까?
그리고 리어 램프를 딱 보시면 어떠세요?
이게 진짜 제가 영상으로 미리 봤거든요. 진짜 실물로 너무 보고 싶었어.
아, 근데 솔님 모르시는 게 있네.
왜요? Moving sequential?
기존 엑시언트 프로랑 똑같아요.
이거 똑같다고요?
예.
아닌데? 아니야. 전에도 moving sequential이 됐다고요?
예, 예.
미안해. <laughs> 내가 너를 조금 제, 음, 저평가했나 봐.
사실 앞면 빼고는 뒤에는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아니 잠시만요. 기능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갔는데 여기 레이더, 레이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어, 깜빡이는 예쁘네.
너무 예쁘죠? 여기 밑에 이렇게 쫘라락 들어오고 약간 나는 이게 약간 머스탱 느낌도 나고.
<laughs> 오버하지 마세요. 이번에 전면부가 정말로 저렇게 많이 바뀌었으면 리어 램프도 바뀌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긴 해요.
그럴 거면은 현대 디자이너 취업하세요.
근데 솔님, 지금 이 차량은 트랙터잖아요. 근데 옆에 제가 진짜 트랙터보다 더 좋아하는 게 덤프거든요.
덤프트럭이 진짜 지금까지 나 이거 정말 좋아해.
와, 이 덤프 트럭은 남자들의 약간 로망 같은 느낌이 있어.
잠깐 저쪽으로 가면 안 될까요? 이거 리어 램프도 너무 멋있지 않아요?
이거 리어 램프에 이게 가드가 있어가지고 진짜 약간 쌍남자의 차 같은 느낌이 딱 든다.
근데 얘 진짜 같은 애 맞네. 리어 램프가 똑같아.
근데 솔님, 이거 전면부가 살짝 달라요.
예. 아까 전에 걔는 high roof cab이었잖아요. 얘는 day cab. 전고 차이가 확실히 있죠.
옆에 있는 하이 루프랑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 근데 저는 이 덤프 트럭은 하이 루프보다는 이렇게 약간 각진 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해요.
덤프는 day cab밖에 안 나오거든요. 얘랑 제일 잘 어울리는 거야.
그리고 하단부 범퍼가 좀 달라요.
얘는 험로용 범퍼거든요.
그래서 저 high roof cab에 들어가는 와이드 범퍼랑 다르게 험로용 범퍼는 확실히 좀 더 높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지상고 확실히 높죠.
왜냐면 이 차량은 흙을 좀 많이 실는 차량이잖아요.
맞아. 진흙을만 이렇게 퍼 담아서 이렇게 범프로 이렇게 타 해서 여기 좀 타타타 이렇게.
아, 맞아, 맞아.
이게 흙이 이게 빠지면 안 되거든.
저. 예. 예. 그래서 여기 앞에 보면 진짜 지상고가 엄청 높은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나는 하이 루프도 좋은데 day cab이 제일 이쁘긴 하다.
데이 cab이 진짜 딱 깔끔하지?
아, 그러니까.
근데 이 차량도 그렇고 모든 에이다스 기능 있잖아요.
맞아요.
이번에 기본으로 장착이 되는 거예요.
높은 사양이어가지고 넣어주고 그런 거 아니고?
아, 기본입니다. 기본.
진짜 우리 아빠 진짜 보살이다, 보살.
아빠 심씨 아니세요?
아, 정씨. 근데 나는 덤프트럭에서 이렇게 쏟아지는 거 있죠?
캡 오픈하는 거?
그거 너무 멋있지 않아? 어?
어, 된다, 된다. 와, 이게 전동으로 또 돼요.
이거 봐봐, 얘 보여요? 이거 떨어지는 거?
그래서 이렇게 엔진 정비를 할 때는 이렇게 캡 오픈을 하셔야 됩니다. powertrain을 이렇게 볼 수가 있네. 이게 지금 몇 씨씨인지는 알아요, 솔님?
알죠, 알죠. 이거 오백사십 마력에다가 이거 몇 씨씨죠?
만 이천칠백 씨씨.
아, 그래. 이 정도 무게를 버티려면 그 정도 엔진이 있어줘야지.
아, 그렇죠. 만 이천칠백 씨씨.
유로식스 L 엔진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면 방음 방진 매트도 잘 돼 있어요.
그런 게 없으면은 너무 소음이 위로 올라오잖아.
아, 그러니까 이 휀더도 마감이 괜찮은데? 보니까 또 가슴이 웅장해진다.
우와, 이렇게 되는구나.
오, 어, 저기 안쪽에 딱 체결이 되네.
그니까.
여기 앞에 공구가 있기 때문에 그 앞에 있는 공구를 빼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우와, 신기하다. 비피디 앙! 트럭 완전 전문가. 제 선생님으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링티비 정욱진입니다.
<laughs> 근데 선생님 있잖아요.
아, 네. 네네.
육 년 만에 엑시언트가 출시가 됐어요.
네네. 네. 솔님 보시기에 디자인 어떠세요?
야, 완전 팰리세이드 아니에요?
<laughs> 난 감히 말을 못했는데 솔님을 하시는구나.
어, 아빠. 어. 아빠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팰리세이드야.
<laughs> 아, 그렇게 얘기해도 현대에서 불러줘요?
그쵸, 그쵸.
아, 나도 이따 얘기해야지.
아, 지, 제 아빠는 그런 거 다 용서해주세요.
팰리세이드 같잖아, 이거. 아, 그러시군요.
<laughs>
그래도 더 뉴 엑시언트가 요번에 페페 되면서 약간 좀 변화를 줬지만 전면 디자인, 프론트 그릴 디자인, 뭐 헤드램프 디자인 등의 변화는 줬지만 트럭 시장에서는 가격이 더 문제거든요.
네가 되면서. 응, 응.
이 트럭이 혹시 얼마인지는 아세요? 네.
제가 알기로는 이억?
아, 이억에서 삼억대요. 그리고 우리 승용차 할부보다 우리 트러커 분들은 막 육 년, 칠 년 할부를 하시면 너무 힘드세요.
그쵸. 어, 어. 그리고 대부분 개인 사업자로 다 알고 있거든요.
음. 네.
진짜 트러커분들 힘내세요.
힘내십시오.
비피디 앙!
일단 솔님, day cab 실내부터 볼까요?
네. 이거 완전 좋은 시트 아니야. 내 친구 이슬이.
어, 맞아요. 이쓰리 시트예요.
<laughs> 여기 이렇게 계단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 엑시언트가 좋은 게 뭐냐면 여기에 신발을 딱 넣을 수 있게 아주 깊게 돼 있어요.
아, 이거 트러커분들만 아시는 줄 알았는데 이제 좀 짬밥이 됐다고 이걸 아는구나?
신발 좀 넣어주시면 안 돼요?
맨, 맨발인데.
예? 맨발이에요? 또 맨발이에요? 더럽네 진짜.
나중에 벗어도 될까요?
제 신발 넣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싼 거 샀다고 또.
어, 이게 신발을 딱 넣었을 때 이렇게 가로로 안 넣고 그냥 일자로 넣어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이거 봐봐요. 되나?
어, 되네 되네.
어, 되네.
어, 말짱합니다. 가능해요, 가능해요.
근데 여기도 엘이디 넣어줬네.
저기가 엘이디가 들어가면 여기 계단이 좀 잘 보이긴 하겠네요.
어, 그리고 여기 봐봐요. 여기 이슬이 보이죠?
예, 이쓰리 글씨 보입니다.
이슬이 뭔가 정감 있어. 나는 소리. 수민이?
올라가실 때는 여기에 또 손잡이가 마련이 돼 있어요. 여기를 잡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비피디 앙! 완전 새 냄새 난다. 근데 잠깐만요. 디스플레이랑 이런 거 왜 이렇게 커졌지? 이거 이런 거 아니었는데?
기존의 디스플레이가 팔 인치짜리였어요.
어, 맞아. 요거는 또 칠 인치.
근데 이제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들어갔고 계기판 모양까지도 다 바꿀 수가 있다고 합니다.
나 이걸 발견 못했네. 이거가 제일 중요한 거였잖아.
기존에는 손잡이가 있었던 위치인데 이제는 디지털 사이드 미러로 바뀌면서 시인성이 진짜로 너무 좋아졌어요.
근데 이게 또 좋은 게 뭔지 알아요? 완전 높이서 사각지대를 찍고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열어도 시야 방해가 안 되는 거야.
아, 원래는 사이드미러 문 열면 안 보이잖아요.
어, 대부분 약간 문에 달려 있어가지고 그렇게 되잖아요.
아, 근데 이거는 문을 열어도 전혀 문제가 없다.
나 발견 너무 잘했지?
어, 잘했네, 잘했네.
<laughs>
그리고 디스플레이 한 번만 봐볼까요?
이젠 드디어 대형 트럭에도 이 봐봐요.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씨씨엔씨를 해가지고 오티에이 업그레이드 당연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내비 한 번만 클릭해 주세요.
일, 이, 삼, 사 종, 오 종까지 있는데 나는 대형 화물차.
그러니까 차량 높이까지 설정할 수 있으니까 이 순정 내비 쓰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요번에 더 뉴 엑시언트가 전고가 더 높아졌잖아요. 그래서 나는 요렇게 설정하고 다음 차량 길이랑 차량 폭도 나온다.
그리고 이번에 무선 충전 패드도 조금 바뀌어졌거든요.
여기에 위치해 있거든요. 근데 어차피 애플 카플레이가 되니까 여기가 놔두면 진짜 딱이잖아.
그리고 지금 컵홀더가 운전석에서 되게 멀지 않아요?
그럴까 봐요. 제가 참
이번에 팝업식으로 컵홀더가 추가가 됐어요.
제가 이렇게 막 물리 버튼 이렇게 돌려봤거든요.
네.
이 마감 처리가 옛날 같지가 않아.
근데 옛날 같은 거 하나 있는데 솔님도 지금 딱 보시면 아시잖아요.
내가 잡고 있는 그것인가?
스티어링 휠이 아 진짜 왜 안 바꿔주는지 모르겠네.
디자인은 안 바뀌었잖아요. 근데 용서해줄 게 있어요. 신형 엠블럼 들어갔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 있는 모터도 바뀌었다. 기능도 향상됐다. 이런 버튼 없었잖아.
아, 있었는데요.
기능이 더 많이 들어갔다 이거죠.
아, 어쨌든 active steering wheel이 들어갔기 때문에 훨씬 운전하기 편하고, 기존에는 유압식 핸들이기 때문에 차선 중앙 유지 보조 이런 거가 안 됐는데 이제는 그 모터가 들어가면서 이제 되는 거죠.
내가 왜 트러커분들이 에이다스를 안 쓸까? 제일 편할 텐데 라고 생각했거든요. 별로 기능이 좋지 않아서 안 쓰던 거였어.
아, 네네네.
이젠 좋아졌으니까 마음껏 사용하세요.
그리고 조수석 한번 보러 갈까요?
잠깐 여기 너무 많아요. 여기 봐봐요. 여기 수납 공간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아,
소재 보이세요? 브러쉬 메탈인 거 약간?
메탈이 아니라 우드죠, 우드.
아, 예, 죄송합니다. 그리고 키가 아이오닉이잖아.
이게 뭔가 덤프 같은 느낌이 아니라 승용차 키랑 똑같아졌어요.
근데 기능이 아까 전에 담당자분이 해주셨거든요. 원격 시동 그냥 되고요. 그리고 대형 트럭분들이 무조건 라이트 체크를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얘로 다 할 수 있고, 아까 전에 에어서스 올리고 내리고 뒤에 올리고 내리고 이거 얘로 다 할 수 있는 거야.
아,
이거 만능키야, 만능키.
네, 조수석 좀 가주세요 이제.
네네네, 여기요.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게 high roof cab이 아니라 day cab이잖아요.
근데 난 충분한데?
Day cab인데도 지금 살짝 굽혀도 될 정도라서 이거 공간 되게 커요.
그리고 내가 진짜 재밌는 거 보여줄까요? 아, 지금 점심시간이네. 밥 먹어야지.
네, 거기가 끝이에요.
아, 예. <laughs> 앞으로 엉덩이를 당기고 앉아.
약간 멀긴 하죠. 그리고 안장도 올릴 수 있는 걸로 아는데 이거를 또 올려줘야지 여기 짐 같은 것도 많이 실으실 수가 있잖아요.
이거요? 그래서 여기서 숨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 아무도 안 보여요. 그리고 진짜 개선된 게 있어요. 트러커분들한테 이 트럭은요, 삶이야, 인생이야, 집이야, 자동차야.
High roof cab 같은 경우는 베드 공간이 상당히 넓어가지고 기존에도 괜찮았는데 day cab은 누울 수 있는 공간은 없었어요. 이제는 바뀌었습니다.
어, 봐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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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렇게까지 했죠? 그러면 이게 접혀져 있었는데 요거를 이렇게 내릴 수 있는 거지.
아, 제 거야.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딱 넣고, 그리고 무시동 에어컨이 되잖아. 여기서 에어컨 딱 켜고 이불 덮으면서 과자 하나 까, 라면 하나 먹어.
한번 누워보시면 안 돼요?
그러면
그냥 다리까지 완벽하게 들어가고. 아니 이거 공간 충분하지 않아요?
충분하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커튼 걸라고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사생활 보호가 딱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조수석도 접어놨거든요. 컵홀더 겸 책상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거야.
그리고 미들십 스포츠카는 이렇게 뒤에서 엔진을 보잖아요. 나는 이 덤프 이거 시프트를 보는 거야. 어때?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 볼 수 있겠구나.
어, 내 거 아주 일을 잘하는구만.
솔님, 근데 high roof cab도 살짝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게 진짜 찐 집이긴 하지.
그러면 그 high roof cab의 실내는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비피디님 이거 안 보고 가실 거예요?
아,
이거 싹 다 이거 이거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수납함을 꺼내고 몰래 비상금 같은 거.
분리가 아예 되는구나.
어.
아, 예, 알겠습니다. 아, 빨리 저 high roof cab 보고 싶어요, 저.
그쵸 그쵸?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하이 루프는 차이가 많이 나네.
이거 봐봐요.
와,
사랄라 사랄랄랄라. 여기서 그런 것도 할 수 있어. 체조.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빰빠밤 빰빰 빰빠밤 빠밤 빰 빰빠밤 빰빰.
국민체조 너무 옛날 거 아니야?
그게 건강에 제일 좋은 거예요.
아, 근데 어쨌든 이 high roof cab은 실제로 공간이 정말로 많이 넓고, 지금 위에 보시면 무시동 에어컨까지 적용이 돼 있습니다.
아니 비피디님, 아까 전에 day cab이랑 이거랑 진짜 차이가 있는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수납함이
여섯 개가 있지? 근데 그 여섯 개 중에서 뒤에 있는 수납함 있잖아요. 이게 연결이 돼 있어요, 사실은.
어어 어.
그래서 긴 짐을 그냥 때려 넣으셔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렇게 칸막이처럼 놔둬도 되고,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여기에도 수납 공간 있고 여기에도 있지, 저기도 있지, 저기도 있지, 여기도 있지, 그리고 여기에도 있을 거 아니야. 잠깐만, 얘 냉장고네.
온냉장고입니다. 온냉장고.
자, 그러면 이쪽은 그러네. 여기 온도가 다 있는데요?
따뜻하게도 되고 차갑게도 가능합니다. 위에 보시면 여기에 있는 수납함 있잖아요. 이거는 기존 엑시언트 프로랑 다 동일합니다. 사실 바뀐 거는 없어요. 근데 이 앞에 롤 스크린 있잖아요. 또 전동으로 내려오는 게 난 좋더라고.
아, 요거 요거 요거?
귀여워 이거.
이거 원터치는 안 되네.
계속 누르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또 수동이긴 해요.
요렇게. 야, 마감처리 장난 아니다.
대부분 암막 커튼을 다셔서 앞에까지 다 쳐가지고 주무시긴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약간 우리 더 뉴 엑시언트가 조금 창피하게 다 열려 있어가지고 빠르게 한번 닫아볼게요.
근데 단점이 있어요, 솔님.
싹 닫고
지금 이쓰리 시트를 선택을 한 옵션이잖아요. 이쓰리 시트의 스티치는 무슨 색깔이에요?
흰색,
근데 여기 지금 침대는 무슨 색깔이죠?
빨간색, 빨간색.
조수석은 또 무슨 색깔이죠? 이거 도대체 이쓰리 시트는 왜 하얀색 스티치로 돼 있는 겁니까?
아, 내가 빨간 펜 하나 드릴게요. 하나 하나 한 땀 한 땀 한번 칠해보면 그것도 시간 참 잘 가.
이쓰리 시트 되는 건 좋은데 좀 아쉽긴 해요.
제가 또 일종 대형 트럭 면허가 있잖아요. 제가 한번 운전 한번 해볼까요?
그냥 살짝 운전 맛보기만 한번 해볼게요.
아니 아니 나는 에이다스만 킬 거야. 그게 정말 좋아졌다며?
그러면 바로 시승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피디님이 조수석에 타세요? 대형 트럭은 내가 안 볼 수 있지만 이렇게 네, 잠깐만요.
안경까지 쓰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출발 갑니다. 감사해요. 갈게요.
아, 불안하다.
선생님, 저 사실은 이 대형 트럭 면허 있잖아요. 이거를 세 번 만에 붙었어요.
어, 이렇게, 어, 왜
어,
어, 조금 제가 지금 떨리거든요.
이렇게 꿀렁거리죠?
잠시 가볼게요. 와, 이거 좋다.
일 축에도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거 승차감 좋죠? 근데 선생님, 여기서 에이다스가 옛날에는 사십 킬로미터 이상만 돼야지 작동이 됐었잖아요.
아, 맞습니다.
그리고 막 센터링 기능도 없고.
아, 맞습니다.
근데 이젠 되는 거예요. 여기서 한번 해봐요. 이거 그냥 완전 제 싼타페랑 똑같네요.
맞습니다. 승용차랑 동일합니다.
진짜 승용차의 느낌의 에이씨씨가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맞,
음, 음. 그리고 이게 지금 에이다스가 내비 기반도 된다면서요.
맞습니다.
그러면 이거 그냥 진짜 싼타페 팰리세이드 아니에요? 네.
솔님, 그리고 지금 사이드미러 어때요?
나 지금 사이드미러 처음 봐. 나 너무 긴장해가지고 미안합니다. 근데 너무 좋다. 이게 사실 전폭이 엄청나게 큰 차잖아요. 카메라로 보니까 훨씬 더 정확하네.
시인성이 확실히 좋아져가지고 이게 좋은 게 야간에도 좋고 특히 비 올 때 정말로 좋다고 해요. 승차감은 뭐 대충 알겠으니까 에이씨씨의 Adaptive Cruise Control 한번 해볼까요?
네.
지금 앞에 아이오닉 나인이 있거든요.
때부터서.
아이오닉 나인을 따라서 에이씨씨 한번 작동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오, 이거 사이드미러 좋네. 어머 어머, 아이오닉 나인이 왜 이렇게 조그매요? <laughs> 아이오닉 나인이 거의 그거 수준이에요. 캐스퍼, 캐스퍼.
하나가 그렇죠.
네. 선생님, 이거 왜 이렇게 조그매요?
이 상황에서 저희가 에스씨씨를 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Stop and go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차가 존재하고 저희 자차도 정지해 있는 상황이라면 브레이크를 밟으신 상태에서 에스씨씨 진입이 가능합니다.
저 브레이크 밟았어요?
네, 지금 진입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떼요? 어, 진짜 떼요, 선생님?
네, 네, 괜찮습니다.
선생님, 선, 선생님, 선생님.
괜찮습니다. 브레이크를 밟지 않으셔도 알아서 멈추게 될 거고요.
선생님, 근데 이게 차간거리도 있나요?
맞습니다.
그 일 단계 너무 안 돼. 이런 것들은 한 삼 단계 아니면 이 단계. 선생님, 선생님, <laughs> 선생님.
에이씨씨 해보니까 원래는 뭐 이런 상용차나 아니면 승합차 같은 경우는 되게 급하게 따라가고 급하게 멈추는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정말로 승용차처럼 약간 천천히 우리가 쓰던 그 에이다스 느낌 그대로 가지고 있어서 장거리 운전하실 때 기사님들이 너무나 편안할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지금 이거를 눌러주셨는데 그러면 화각이 조금 더 넓어져요.
네. 아, 그러니까 후진하기 전에 화각이 바뀌는 거구나.
어, 맞아. 그러면서 후진을 제가 넣었어요. 그러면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야, 내가 언제 또 이런 걸 또, 아, 이거 감개무량입니다.
아, 손님 이제 다음 분 타셔야 됩니다. 이제 나오세요.
어때? 좀 멋있었죠? 약간 어때요?
예, 예.
어, 지금 잘하고 계십니다.
약간 지금 이런, 이런 느낌.
네, 지금까지 비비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